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20일 월요일부터 26일까지는 트레이더스 13주년을 맞아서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삼성카드 결제 할인 상품이기 때문에 쇼핑하실 때 꼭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하나씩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국내산 냉장 삼겹살 리테일팩 10,000원 할인되고요. 경기 고시히카리 10kg 10,000원 할인입니다. 1등급 이상 국내산 냉장 삼겹살 목심 리테일팩으로 7,000원 할인되고요. 황금향 2kg 한 박스에 3,000원 할인, 매콤 꼬막무침 한 팩에 800g 3,000원 할인, 한우 채끝 냉장 7,000원 할인이고요. 블랙타이거 특사이즈, 대사이즈로 한 팩씩 각각 2,000원 할인됩니다. 미국산 메로골드 자몽 한 박스 7개에서 9개 들어있는데요. 3,000원 할인되고요. 빅볼 샐러드 한 팩에 1,000원 할인, 손질 과메기 250g 1,500원 할인됩니다. 아워홈 남산 왕돈가스 4인분 2,500원 할인이고요. 프리미엄 양꼬치 쯔란맛 34g씩 15개 들어있습니다. 4,000원 할인, 고래사 프리미엄 어묵바 6개 2,500원 할인, 청정원 순창 100% 쌀로 만든 고추장 3kg 3,500원 할인이고요. 네이처패스 유기농 그래놀라 베리 907g 3,000원 할인입니다. 오뚜기 딸기잼 830g짜리 2개 2,000원 할인입니다. 이번 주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할인하는 single malt CS 위스키 리미티드 에디션 상품들인데요. BBNR 쿠릴라 10 빈티지 13년 700ml 29만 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같은 브랜드 아드모어 공구 빈티지 13년산 700ml 29만 9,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글렌알라키 single cask CS 13년산 공구 빈티지 700ml 29만 9,800원이고요. 토마틴 single cask CS 13년 에디션 1, 2, 3, 4 각각 700ml씩 27만 9,800원입니다. 툴리바딘 single malt CS 13년산 에디션 700ml 19만 4,800원입니다. 다우니 섬유유연제 에이프릴 프레쉬 3.83리터 3,000원 할인이고요. 지오지아 스테네리 맥구스코트 각각 2만원 할인됩니다. 가그린 사과맛 어린이 380ml 3개 3,000원 할인, 제로블라스트 1200ml 3개씩 들어있고요. 역시 3,000원 할인됩니다. 정식품 고단백 두유 190ml 24개 한 박스 3,000원 할인이고요. 고래사 꼬치어묵 사각 N 새우봉 20개 들었습니다. 2,000원 할인. 껍질 없는 원더풀 피스타치오 400g 무염입니다. 5,000원 할인.
여성 다운 퀼팅 점퍼 그리고 베스트 각각 20%씩 할인합니다. 페레로 누텔라 비스킷 304g 1,000원 할인, 오리온 참붕어빵 36개 한 박스 들었습니다. 4,000원 할인. 동서 맥심 슈프림 골드 210개 3,300원 할인, 칼슘 and 마그네슘 and 비타민 D and 아연 300정입니다. 3,000원 할인. 비포락토 이지멜트 프로바이오틱스 60포 7,000원 할인이고요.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앰플 230ml에 35ml짜리 2개 모두 합해서 5,000원 할인입니다. 아이오페 맨 올데이 퍼펙트 올인원 120ml에 30ml 3개 모두 합해서 3,000원 할인이고요. 아이오페 UV 쉴드 에센셜 선 프로텍터 40ml 2개, 10ml짜리 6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르샤트라 세탁세제 피오니 부케 4리터 한 병 3,000원 할인이고요. 보쉬 전동공구 전품목 각각 20%씩 할인입니다. 불스원 선 바이저 방향제 세트 8개입니다. 4,000원 할인. 휘슬러 전품목 각각 15%씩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에미오 간식 이나바 차오추르 60개 2,000원 할인. 한샘 프리미엄 스테인리스 식기 건조대 20,000원 할인됩니다. 하바드 패딩 슬립온 각각 5,000원 할인이고요. 엘르 방한실내화 각각 3,000원 할인. 손난로 핫팩 100g씩 60개 들었습니다. 3,000원 할인. 콜맨 트레일헤드 TM 캠핑 코트 10,000원 할인됩니다. 여기까지 11월 20일 월요일부터 26일 일요일까지 트레이더스 할인되는 상품들이었고요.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13주년 기념 행사로 진행하니까요. 꼭 들르셔서 알뜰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상품들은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니까요. 트레이더스 방문하실 때는 삼성카드도 꼭 지참해서 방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알뜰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